영어 회의는 잘 끝났는데 진짜 무서운 건 그 다음부터라고 느껴보신 적 있나요? 외국인 동료가 어 날씨가 다시 흐려졌네 라고 말하는 순간 이 본격적인 스몰톡의 시간이 시작되었구나를 느끼면서 내 머릿속에 It's rainy, it's sunny 이 두 개의 말 말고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내 머리는 백지가 되고 등에는 식은땀이 줄줄 흐르는 이런 경험 너무 많이 하지 않으셨나요? 이런 스몰톡 관련된, 특히 날씨 관련된 표현을 아무리 외워가면 뭐예요? 실전에서는 늘상 말이 안 나오는데 말이죠. 왜냐면요, 여러분 그 내용을 눈으로는 보셨죠? 근데 내가 그 표현을 실제로 입으로 한 번도 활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, 그 소리가 내 입에 싱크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전에서 활용이 너무 어려우신 건데요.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 날씨에 관련된 스몰톡 싹 가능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핵심 표현부터 시작해 볼게요. The weather swings between sunny and cloud. I sip hot tea when it pours down. The air feels cleaner after the rain. 활용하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여러분, 이런 표현은 암기하는 게 아닙니다. 그 소리를 들은 이 귀와 입을 연결하는 훈련만 해주시면 된답니다. 날씨에 관련된 스몰톡에서 활용하면 너무 좋은 표현들이 가득가득 담겨있는 음원을 준비했어요. 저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. 혹시 내일 미팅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은 꼭 보고 가셔야 합니다. 날씨 관련된 스몰톡 오늘 안에 싹 가능해집니다.